네, 안녕하세요. 댕이의 게임채널입니다. 오늘 39시즌 봄의 보물사냥 DIABLO에 깃든 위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미션 같은 경우에는 그 Lamborghini Diablo 차량을 가지고 리지크레스트 위험 표지판에서 별 2개를 달성하는 미션입니다. 바로 한번 가볼게요. 우선은 차량은 Lamborghini Diablo를 탑승해 주시면 되는데 차량 변경 들어오셔가지고 제조사 이동 람보르기니 들어가 줍니다. 여기 오시면은 쭉 가다 보면은 여기 디아블로 SV 차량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상점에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17만 4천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 바로 탑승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하셨으면 이제 위험 표지판 뛰러 갈 건데요. 미션을 위한 위험 표지판은 여기 쭉 오시다 보면은 여기 고속도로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 가운데 밑에 보면은 여기 리지크레스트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리지크레스트를 찍어 주시고요. 그래서 시작은 여기 고속도로 요점 가운데쯤 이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미션 약간 산 언덕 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 도로를 시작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조금 가속도를 받아 주시고요. 여기에서 저기 좌측에 보이는 산 언덕을 넘어갑니다. 여기로 쭉 가서 살짝만 코너링을 해서 쭉 직진해 가지고 달려주시면 되고, 이 위험 표지판은 그 198m 밑에 보이시는 미터 수가 198m만 넘어가면 됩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별 2개 이상 달성을 하게 되면은 보물상자 조건이 완료가 되고요. 그럼 바로 보물상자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보물상자는 봅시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원형 코너쯤 옆에 있네요. 그럼 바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동하셔가지고 여기에서 바로 우측에 있네요. 여기 우측에 바로 울타리 넘어서 바로 보물상자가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보물상자 바로 부숴 주시면은 이번 주 보물사냥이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컷.